31절 찾았어?
네, 잠언 14장
55개, 52개.
잠언 14장 31절, 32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러네.
우리 함께
샀거든. 큰 것이.
잠언 14장 31절, 32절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자요, 궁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는 주를 공경하는 자니라. 악인은 그의 환난에 엎드러져도 의인은 그의 죽음에도 소망이 있느니라. 아멘. 오늘은 죽음에도 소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 32절부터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32절 여러분들이 한번 더 읽어주시겠습니까? 시작.
악인은 그의 환난에 엎드려져도 의인은 그의 죽음에도 소망이 있느니라.
네, 잠언은 우리 인생을 돌아보게 하는 말씀 같습니다. 삶이 너무 바쁘고 시간이 정말 화살같이 쏜살같이 지나가기 때문에 잠깐 멈춰서 생각해보고 정리할 여유가 없는 이 세대에 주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경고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은 언제 가장 기쁘십니까? 여러분은 언제 가장 기쁘세요? 기쁜 순간이 많은 것 같은데, 분명히 있는 것 같은데 막상 생각해보고 말을 하자면 너무 좀 상투적인 것 같기도 하고 좀 그렇죠. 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언제가 가장 절망적이었습니까? 절망이라고 하면 소망이 안 보이는 상태를 말하는 것이거든요. 답이 없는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보통 사람들이 가장 절망하는 순간이 언제일까요? 사람들이 가장 절망하는 상태가 언제일까요? 어려움을 겪다가 몸에 이상이 생겼을 때, 몸이 아픈데 한 며칠 쉬면 나아지겠지 했는데 그게 아닌 아주 심한 중병일 때 가장 절망하는 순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32절에 등장하는 사람이 두 사람인데요. 하나는 악인이고 다른 한 명은 의인입니다. 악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악한 사람.
네, 악인은 악한 사람이죠. 네. 악인의 특징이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악인으로 말하는, 악인으로 딱 정의하는 사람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뭐냐면 끝까지 회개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기 잘못을 끝까지 인정하지 않습니다. 이 사람 어떤 사람?
악한 사람.
악한 사람입니다. 정말 나쁜 사람입니다. 죄를 안 짓는 사람이 죄를 짓는 사람도 나쁜 사람이지만 그 죄를 끝까지 잘못했다고 안 하는 사람이 더 나쁜 사람입니다. 언제까지?
죽을 때까지.
네, 끝까지죠. 네, 죽을 때까지. 두 번째, 환난과 고난을 만났을 때 주저앉고 만다는 것입니다. 어려움을 만났을 때 주저앉아 버립니다. 성경에는 엎드러진다라고 표현하고 있죠. 엎어진다. 죽는다고 말해도 과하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인생은 고난의 연속이죠. 피곤함의 절정입니다. 절정. 어떻게 보면 이걸 당연하게 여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피곤함과 고난은 인생에 당연히 따라온다고 우리가 받아들여야 돼요. 내 일을 남이 해주나요? 안 해줍니다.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내가 해내야 하고 책임을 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심리학적으로 볼 때 생각하기 나름인 것입니다. 생각. 심리학은 계속 생각을 바꾸는 훈련이죠. 나쁜 일도 좋게 생각하는 것. 어려운 일도 좋게 생각하는 것. 힘들다 생각하면 시작하기 전부터 지치는 거고 성공을 보장받기가 힘든 것입니다. 그 순간을 즐기지 못하면 어려운 것이죠. 이게 심리학적인 이야기입니다. 즐겨라. 고통을 즐겨라. 편하게 생각하면 편한 것이고 극심한 고통으로 받아들이면 하염없이 힘든 것이죠. 이게 심리학적인. 뭐 우리가 참고할 필요는 있겠죠. 그죠? 근데 신앙적으로 볼 땐 어떻습니까? 이보다 더 큰 일이 일어나지 않아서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제가 한때 자기만 자면 꿈만 꾸면 무슨 꿈을 꾼지 아세요? 이걸 맞추면 진짜 기적이다, 기적. 이거 맞추면 제가 한때 몇 달 동안을 계속 이런 꿈만 꿨습니다. 이거 맞추면 여러분들 지금 하산하셔도 됩니다. 교회 안 나오셔도 돼요. 여러분은 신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죽는 꿈을 꿨어요. 죽는 꿈을. 자면 꿈이 죽는 꿈이야. 그리고 또 내가 죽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도 죽어.
내가 제일 미워하는 사람도 죽고 내가 제일 사랑하는 사람도 죽고 막 죽어. 나도 죽고. 그러다 꿈에서 깨면 어떤 생각이 들까요? 자, 심리학적으로 볼 때 이렇게 꿈을 꾼다는 것은 좋은 게 아니에요. 그런데 이걸 신앙적으로 바라볼 때 우리 어떻게 바라봐야 되죠? 신앙의 믿음으로 이 꿈을 해석하면 어떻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까?
다시 살았다.
그렇죠. 그렇게 보는 거죠. 아, 죽었는 줄 알았는데 죽지 않았네. 근데 보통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죠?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아이고, 재수없다 이거.
와, 재수 없죠. 그럼 꿈 대고도 되면 어떡하지? 그것도 계속 반복해. 몇 달 동안을 똑같은 꿈만 꿔. 정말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 아닌가 생각하죠. 우리 교회에 제일 삐까번쩍한 데가 어디죠? 저 뒤에 거울이죠. 네. 세 번째 바꿨습니다. 첫 번째 거울 툭 떨어졌죠. 두 번째 거울 제 눈앞에서 툭 떨어졌죠. 네. 다 박살났죠. 네. 그때 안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죠?
아이고, 안 좋은 일이
안 좋은 일이 생길라 하는갑다. 근데 신앙의 눈으로는 어떻게 보죠?
더 좋은 거 주시.
하나님이 더 좋은 거 주실라 하는갑다. 하나님이 좋은 거 주실 때 준 거 안 줍니다. <laughs>
그러니까 더 좋은 거 줬잖아. <laughs>
네. 하나님이 주시면 새롭게 하시죠. 고쳐서 쓰게 안 하십니다. 네, 새롭게 하십니다. 새롭게.
중고도 새롭게 한다. <laughs>
신앙적으로 볼 때, 믿음으로 볼 때는 이보다 더 큰 일이 일어나지 않아 감사밖에 할 수 없는 거죠. 더 큰 일이 벌어질 수도 있었는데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이렇게 보는 거죠. 이것 또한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사실 우리는 절망할 필요가 없어요. 왜죠? 악인에서 의인이 되었기 때문이죠. 제가 처음에 암에 걸렸을 때 암에 대한 책을 엄청 많이 봤습니다. 암 치료법, 암을 극복한 사람, 뭐 암이 다시 낫는 법 엄청 많이 봤어요. 책을 막 엄청 많이 봤어요. 도서관에서도 보고 사서도 보고 빌려서도 보고 주워서도 보고, 야, 저기 병원 가면 막 그런 책들 엄청 많거든요. 한의원 가도 보고 내 순서인데도 다음 사람 들어가라 하고 보고 궁금해가지고 어떻게 극복했는지.
유튜브에도 그러네.
아, 유튜브는 안 봤구나. 네. 책을 수도 없이 봤습니다. 근데 저한테 생각나는 건 딱 하나밖에 없어요. 극복했던 이야기보다, 나았는 이야기보다 삶이 변화된 사람들의 이야기가 없더라고. 병으로 인해서 삶이 변화된 사람이 없어. 딱 한 사람이 있었어. 딱 한 사람.
아주 이쁘고 젊고 매력 있는 여자야. 그 사람이 암에 걸렸어요. 돈도 많아. 이쁘고 매력 있고 돈도 많다 보니까 말도 함부로 하고 행동도 함부로 해요. 그러니까 사람하고 친한 사람이 없어. 관계도 별로야. 가족들하고도 떨어져 살아. 근데 암에 걸렸어. 그걸 통해서 전 남편한테 미안하게 생각하고 아이들한테 잘해주고 나로 인해서 상처받은 사람들하고 화목해지고 그러면서 그 사람이 2년 뒤에 죽었어요. 죽기 전에 남긴 편지. 내 평생보다 암투병하면서 2년이 나는 더 행복하고 뿌듯했다는 거예요. 사람들하고의 관계가 회복되고 사람들하고의 관계가 좋아지고 내가 진짜 사랑해야 되는 사람을 알았고 내가 뭘 잘못했는지 알았다는 거예요. 그 사람 신앙인이 아닌가 싶어. 죽음을 아주 아름답게 받아들인 거죠. 나는 이것으로 인해서 다른 것을 얻었다는 거죠. 그 전보다 이때가 더 좋았다는 거죠. 그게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죽는다는 걸. 시한부 인생이잖아, 시한부. 그 날짜가 딱 되면 죽잖아. 끝나는 거잖아. 근데 그걸 그렇게 아름답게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게 참 놀라운 일이죠. 저는 그 사람의 삶을 하나님이 만지셨다고 생각해요. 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그걸 보게 하심으로써 다른 뭐 극복하고 나아지고 좋게 되고 이런 것보다 삶이 변화되는 걸 보여주시면서 하나님의 뜻이 그 안에 있었다고 봐요. 여러분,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 진짜 무엇일까요? 우린 절망할 필요가 없다 그랬죠? 왜 그렇습니까? 악인에서 의인이 되었기 때문이죠. 우리가 얼마나 악합니까? 스스로 힘들어하고 스스로 포기하고 스스로 적을 만들고 나쁘게 생각하고 자기가 옳고 자신의 생각이 맞고 남들은 틀린 참으로 어리석은 자, 바로 악인이라는 것이죠.
소망이.
그런 나를 찾아오셔서 의인 만드신 하나님은 정말 얼마나 대단한 분이시냐 이 말이죠. 우리는 종말을 향해 가는 사람들입니다. 종말. 그래서 32절을 대할 때 종말론적 관점으로 이 말씀을 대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다가올 죽음, 그 마지막을 어떤 자세와 마음으로 받아들일 것이냐 하는 것이죠. 당연히 악인들은 이 두려움과 공포를 뭐라고 말할까요? 재수 없다라고 말하죠.
아, 하필이면 왜 나한테, 아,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것일까로 받아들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힘들어하고 아파하고 괴로워하다 결국에는 자빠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의인은 어떻습니까? 내일 세상이 당장 멸망한다 하더라도 오늘 나는 힘을 다해서 정성스럽게 사과나무를 심겠다는 각오로 사는 것이죠. 오늘 이 순간을 절대로 허비하거나 낭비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소위 말해서 잘 나가는 사람들, 한 분야에서 나름 성공한 사람들은 다 자기만의 이야기가 있더만요. 자기만의 스토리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자기 삶과 주어진 시간을 정말 치열하게 살았던 그런 사람들이더라고요. 악착같이, 억척같이 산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더라고요. 다른 사람에게 안 지려고 노력하고 공부하고 잠 안 자고 경쟁하고 끊임없이 자기를 괴롭혀가면서 살아온 사람들. 한 분야에서 성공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죠. 그런 사람들하고 우리가 경쟁을 하면 게임이 될까요? 안 될까요? 경쟁이 안 됩니다. 무조건 열심히 하면 되는 줄로 착각하는 사람들은 게임이 안 돼요. 조금만 힘들어도 고생스러웠다고 고통스러웠다고 질질 짜는데 그럼 뭐 당연히 게임이 안 되죠. 우리는 그분의 영광을 위해 사는 사람들인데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야 할 존재들인데 너무 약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쉽고 편한 길로만 가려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쉽게 돈 벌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게 문제예요, 그게. 여러분은 소망이 뭡니까? 설마 소망의 뜻도 잘 모르시는 건 아니겠죠? 소망이 무슨 뜻인지. 갈망, 염원이라고도 합니다. 바라고 원하는 것, 간절히 바라는 것이란 뜻입니다. 제가 한자로 풀이하지 않겠습니다. 의인은 죽음도 소망으로 채워나간다고 합니다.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의인은 죽음도 소망으로 가득 채운답니다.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죠?
천국이 있기 때문에.
죽는데 어떻게 소망을 가질 수 있습니까? 그 고통이 어마어마한데. 그러니까요. 어떻게 죽음도 소망을 가져요? 그래서 의인은 아무나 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의인이라고 함부로 말하면 안 돼요. 진실로 그분을 만나고 그분을 사랑하고 그분뿐임을 아는 자가 의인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는 말 알죠? 그 전제가 뭔지 압니까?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 야, 걱정하지 마라. 이런 말 이렇게 떠들 게 아니라 그 전제를 알아야 됩니다. 그때 그 절에 로마서 8장 28절인가 그 말씀을 앞에를 분명히 알고 있어야 돼요. 뒷만 이야기해서는 안 돼. 그 뜻대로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라는 전제가 딱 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자에게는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고 전제가 딱 깔려져 있습니다.
엄마, 이거 충격도.
의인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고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예요. 아무나 의인이라고 말하면 안 돼요. 아무나 그리스도인이 되는 게 아니에요. 목사가 되기 전에 그리스도인이 돼야죠. 신자가 돼야죠. 신자, 신자. 진짜 신자. 그분을 만나고 그분을 사랑하고 그분의 음성을 듣고 그분뿐임을 아는 자가 의인이 되는 거죠. 내가 성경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게 아닙니다. 그분의 말씀인 성경을 늘 주야로 읽고 생각하고 묵상해야 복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소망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야 기도할 수 있습니다. 죽음도 소망으로 채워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죽음도 유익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지금 제가 성경 어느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걸 여러분 아시는 분은 아실 겁니다. 그래야만 나의 왕이 누구신지, 내 생명, 나의 힘, 나의 평화, 나의 주인, 내 안에 사는 이가 누구신지 분명히 알고 전할 수 있는 것이죠. 왜 의인은 죽음을 눈앞에 두고서도 소망을 잃지 않을 수 있을까요? 진실된 신자, 신실한 성도이기 때문이죠. 말 그대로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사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이죠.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인. 죽음을 통해 잃는 것보다 죽음을 통해 얻게 되는 것이 더 많다는 것을 분명히 믿는 사람, 그 사람이 의인이죠. 여러분, 악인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더 좋아할까요? 세상을 더 좋아할까요? 당연히 세상을 더 좋아하죠. 세상에 목숨 바치죠. 목숨 걸었습니다. 그런데 그 세상에게 목숨 바치고 내 모든 걸 바치고 정령과 열정과 정열을 바쳤는데도 불구하고 반드시 그 세상에게 버림당할 겁니다.
미련을 두고 마음을 두고 강한 애착을 가지고 살고 있는데 모르는 게 하나 있다는 것이죠. 그것으로 인해 배신당할 거란 말입니다. 버림받는다, 배신당한다, 쫓겨난다는 것은 참 비극적이고 비참한 것입니다. 세상이 나의 전부인데 이곳이 내가 사랑하는 곳이고 청춘과 젊음과 열정과 정열을 여기다 갈아 넣었는데 쏟아부었는데 바쳤는데 결국 버림을 당하는 겁니다. 내 시간, 내 몸, 내 모든 걸 갖다 쏟아부었는데 욕까지 먹으면서 억지로 참아냈는데 거기서 쫓겨남을 당하더라는 것이죠. 이것이 인생입니다. 이것이 세상이고. 그래서 우리는 뭐 같은 존재죠? 따라합시다. 촛불. 네, 촛불, 촛불. 타면 끝이야. 다 쓰고 끝이야. 소모품인 거예요, 소모품. 세상에서 우리는. 생명이 아니야. 영혼이 아니에요. 소모품이야. 힘 다하면 은퇴해야 돼.
공부는 안 하고 내 옷만 사다.
저와 여러분들이 붙들어야 할 진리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거짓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거짓말쟁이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붙들어야 할 진리인 것이죠. 그래서 저는 오늘도 내일도 성경을 공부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비록 버림을 당하나 주님은 버리시지 않는다는 걸 내가 오늘도 공부하고 내일도 공부하는 것이죠. 그래서 31절을 우리가 봐야 되는 것입니다. 31절 여러분 읽어주시죠. 31절, 14장 31절 시작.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자요 궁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는 주를 공경하는 자니라.
아멘. 제가 진짜 몰라서 물어보는 건데요. 가난한 사람이 많습니까? 부자가 많습니까?
가난한 사람이 많지.
진짜입니까? 네. 자, 대구에 가난한 사람이 많습니까? 부자가 많습니까?
가난한 사람이 많지.
그래요. 네. 중구 쪽에는 사실 시내 쪽에는 사람들이 많이 살지 않죠. 예. 인구가 조금 다른 지역보다 떨어지죠. 다른 구역보다 동구나 서구나 달서구나 남구나 이런 데보다 확실히 주거 비율이 떨어지죠. 근데 거기 사는 분들 엄청 부자라던데. 땅 부자, 벼락 부자들이 엄청 많, 대구 시내 벼락 부자들 엄청 많답니다.
100억 이상 되는 분들이 많대요. 나는 잘 모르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에게 질문하면, 많은 사람들에게 질문하면 가난한 사람이 많대요. 네, 가난한 사람이 많습니다. 근데 그 가난한 사람들을 참 많이 무시합니다.
시간이 언제?
우리가. 서로 다 가난한데. 근데 성경에는 뭐라고 말합니까? 가난한 자는 뭐가 있다?
공평하고 불쌍하고 공정하고
뭐야?
아, 소리 질러 보세요. 가난한 자는 뭐가 있다? 복이 있나니.
인간이 천국이.
예, 뭐가? 예, 저희 것임이요. 가난한 거를 부끄럽게 여겨선 안 되는 것이고, 가난한 거를 무시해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냥 가난한 사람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건 마태복음 5장의 말씀이죠. 뭐에 가난한 자? 심령이 가난한 자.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했죠. 천국이 그의 것이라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25장에도 보면 의인과 악인에 대한 이야기가 소개되어져요. 의인과 악인이 받는 것이 어떤 것인지 분명히 알려줘요. 여러분, 의인은 뭘 받으며 악인은 뭘 받을까요? 분명히 나옵니다, 성경에. 그리고 마태복음 25장 40절을 한번 찾아봅시다. 40절에 보시면 결정적인 한 말씀으로 우리를 깨우시는 주님의 음성을 우리가 알고 들을 수 있습니다. 자, 마태복음 25장 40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지극히 작은 자 하면 뭐겠습니까?
가난한 자,
가난한 자죠. 결국 가난한 자는 어떤 자? 힘없고 연약한 아이들과 같은 자.
심령이 가난한
말 안 들으면 우리는 바로 막 애 궁디 때리죠. 막. 이 새끼 하면서 막 때립니다.
무슨 자기 자식도 그러면
네, 안 되죠. 막 때립니다. 걔한테 한 것이 하나님한테 한 거란 말입니다. 말도 안 되는 어처구니 없는 짓을 하면 이 새끼 막 막 익하죠. 막 때리진 않더라도. 때리고 싶은 마음으로 막 진짜 막 너무 화가 나면 막 아따 세상 좋아졌다 하면서 막 때리려고 하죠. 근데 그것이 하나님한테 한 거란 말입니다.
가난한 자에게, 약한 자에게 행하는 것, 주님께 하는 겁니다. 주님께. 여러분이 지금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예. 여러분들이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 내가 대하고 있는 사람한테 대하는 게 하나님을 대하는 거랑 똑같은 거라고요. 똑같은 거. 내가 사람들한테 이렇게 내 스타일로 대해왔다면 하나님께도 늘 그렇게 대했던 거예요. 우리는. 여러분이 사람을 대하는 방식이 하나님을 대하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깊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사람들을 어떻게 대해왔는지. 못 배우고 가진 것 없고 이혼하고 이기적이고 욕심 많은 궁핍한 사람들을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왔으며 어떻게 대해 왔습니까? 우리도 세상이 대하는 것처럼 똑같이 대하진 않았습니까? 다음에 합시다. 캐나놓고는 관계하지 않은 거 아닙니까? 다음에 봅시다. 다음에 또 뵙죠. 이래놓고는 멸시하고 뒤에서 욕하고 똑같이 이기적으로 대해오진 않았냐 말이죠. 앞으로 우리 교회는 이런 가난한 자들을 어떻게 대해야 될까요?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죠?
공이 하나.
가난한 자의 하나님이시죠. 궁핍한 자의 하나님이십니다. 궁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는 하나님을 공경하는 자입니다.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사람은 그를 지으신 자를 멸시하는 자입니다. 이 세상에는 가난한 사람하고 궁핍한 사람밖에 없습니다. 제가 분명히 물어봤죠? 여러분들이 말했잖아요. 가난한 사람 더 많다 그랬잖아요. 예. 전부 가난한 사람들입니다. 앞으로 우리 교회는 이런 사람을 어떻게 대해야 되죠? 우리는 어떻게, 여러분들은 어떻게 대할 겁니까?
하나님 대하듯이.
우리 하나님은 지극히 작은 자의 하나님이시며 낮은 자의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래요. 여러분, 10,000원 있는 사람이 5,000원 있는 사람 도와주는 거 참 좋은 겁니다.
요즘은 10,000원 있는 사람이 5,000원 있는 사람 5,000원 빼앗죠. 빼앗는 시대죠. 큰 교회가 작은 교회를 섬기는 것 정말 아름다운 일입니다. 내가 그래도 저 사람보다 낫다면, 저 사람보다 크다면, 나보다 못한 사람, 나보다 작은 사람 여러분 섬겨주세요.
아멘.
그래도 내가 절마보다 낫지 이런 생각이 들면 그 말을 좀 도와주세요.
아멘.
그게 하나님께 대하는 거예요. 여러분 실컷 기도해 보시면 하나님 그래 말씀하십니다. 불쌍히 여기라고. 나보다 작은 사람을 섬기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좋아하시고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의인은 악인을 섬기는 자입니다. 우리가 의인으로 부름을 받았다면